순금 불교 반지 십팔 케이 커플 반지 피큐어 주문 제작. 부처님 십이지신 용 쥐 소 닭 돼지 말 띠 디자인 같은 디자인으로 순금 반지 제작과 십팔 케이 반지 제작은 난이도 최상이면서 제작 방법 테크닉 최고일 때 주문 제작 가능한 커플 반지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제작하는 곳은 찾는다 하여도 거의 없다고 합니다. 고객님과 상담과 반지 스토리 전개는 카카오톡으로 합니다. 불교를 상징하는 부처님상과 가족띠를 십이지신으로 연출한 커플 반지입니다. 십이지신 이미지와 부처님 구도상 원형보다는 타원형이 디자인 매칭이 어울려서 다섯 개의 타원형으로 주얼리 캐드 도안을 했어요. 디자인 구도가 반입체여서 일부분 출력 시뮬레이션을 해봅니다. 반지 전반적인 비율과 디자인을 보는 진행입니다. 주얼리 캐드 도안이 마무리되면 본격적으로 출력 작업이 진행됩니다. 십팔 케이 반지는 순금 반지에 비해서 수월하게 주물로 제작됩니다. 순금 반지는 출력 시 형태가 뭉개져서 주물 제작이 어렵게 됩니다. 이번에도 무너지고 무너져서 일곱 번째 성공해서 순금 커플 반지로 제작되었어요. 가족을 상징하는 핸드메이드 커플 반지로 다섯 개 타원형 연결된 반지 디자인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뿐인 순금 십팔 케이 커플 반지 콜라보입니다. 남자 순금 커플 반지 디자인 요소는 부처님, 닭, 돼지, 말, 쥐입니다. 타원형 세로 십팔 반지 호수는 십구 호입니다. 순금 중량은 아홉 돈으로 삼십삼 점 칠오 지입니다. 디자인 크기 반지 호수에 따라서 중량 차이가 발생합니다. 여자 십팔 케이 커플 반지 디자인 요소는 부처님, 용, 쥐, 소, 닭입니다. 타원형 십육 반지 호수는 십삼 호입니다. 십팔 케이 중량 사 점 삼오 돈이고 십육 점 삼 지입니다. 가로가 긴 타원형 디자인이 연꽃 같기도 하고 불교를 상징하는 의미 있는 가족 반지가 제작되었어요. 디자인 구도에 맞추어서 반지 착용과 디자인감을 같이 보고 반지 제작이 진행됩니다. 부처님상의 순금 커플 반지 디자인입니다. 부처님상의 십팔 케이 커플 반지 디자인입니다. 십이지 신중 닭을 상징하는 순금 커플 반지 디자인입니다. 십이지 신중 닭을 상징하는 십팔 케이 커플 반지 디자인입니다. 십이지 신중 쥐를 상징하는 순금 커플 반지 디자인입니다. 십이지 신중 쥐를 상징하는 십팔 케이 커플 반지 디자인입니다. 십이지 신중 말을 상징하는 순금 커플 반지 디자인입니다. 십이지 신중 돼지를 상징하는 순금 커플 반지 디자인입니다. 십이지 신중 용을 상징하는 십팔 케이 커플 반지 디자인입니다. 십이지 신중 소를 상징하는 십팔 케이 커플 반지 디자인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뿐인 두 분만을 위한 피큐어 커플 반지 완성입니다. 수작업 핸드메이드 제작으로 생각하시는 디자인 컨셉에 맞추어서 디자인 표현을 자유롭게 연출할 수 있는 반지 주문 제작입니다. 순금 디자인 연구와 개발로 조금씩 성장하는 코디젬쥬얼리 커스텀 수작업 제작입니다. 코디젬쥬얼리 블로그에 더 많은 제작 자료가 있어요. 에이치티티피에스 블로그 네이버 콤코디젬 궁금하신 점 문의는 공일공 이공일일 오사삼육이나 카톡 아이디 코디젬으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